네, 이어서 코로나 백신 상황, 엘씨티 특혜 의혹 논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신규 확진자 숫자, 코로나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 숫자 삼백팔십이 명, 주말 상황이니까 떨어진 거고요. 사실상 사백 명대 중후반이 될 것으로 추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자, 진주 목욕탕 누적이 백오십 명, 그리고 제천 사우나에서도 누적이 스물일곱 명, 이런 것들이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정부는 모든 지표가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지금 날씨가 풀리면서 사람들이 점차 밖으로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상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주말 서울의 한 쇼핑몰입니다. 층마다 이용객들로 북적이죠. 네, 날이 풀리면서 한강을 찾은 시민들로 주차장도 꽉 찬 모습입니다. 어제 모습입니다. 놀이공원도 인파가 몰렸는데요. 거리 두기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많은 인파가 몰렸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말을 즐기기 위해 밖으로 나왔었고요. 근데 경기도에 있는 선별 진료, 진료소에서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외국인 노동자는 전수조사 검수를 받아라.
네.
두 주의 기간을 주고 행정명령을 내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노동자들이 주로 주중에는 일을 하니까 주말에 선별진료소로 몰렸는데요.
네.
선별진료소가 네 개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기 이만 명 가까운 이제 노동자들이, 미등록 외국인들도 있습니다. 줄을 섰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화성과 지금 수원 일대 사진인데 사실은 이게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갔다가 코로나 걸리게 생겼다.
음. 음.
이런 말이 이제 회자될 정도로 사람들이 밀집한 거죠. 의자 가지고 나와서 앉고 음식을 나눠 먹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경기도에서는 김포, 화성, 안산 여러 군데 외국인 노동자 지역이 많거든요.
네.
선별 검사소를 좀 늘리고 그다음에 시간도 늘리고 인력을 추가 투입한다는 계획을 냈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 주간 특별 방역 대책이 시작이 되는데 얘기 들어봤더니 이제 직계가족은 모임 그동안 좀 풀어놨었는데 이것도 여덟 명으로 제한하고 좀 일부 조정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일부 약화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업소를 가지 말라는 것보다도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가장 강력한 부분이었는데 그걸 예외를 둔 게 직계가족일 경우에는 팔, 여덟 명까지 가능하다고 했고요. 또 상견례 같은 경우에도 양쪽 집안에서 모이면 여덟 명 정도는 충분히 채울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여섯 살이 안 되는 영유아를 동반했을 경우, 단 이거는 이제 여섯 살이 안 되는 영유아들만 따졌을 때 네 명을 넘어서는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덟 명을 허용을 하는 거고요.
이외에 일부 지금 완화된 부분이 있다라면 목욕장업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역이지만 이 목욕장, 사우나에서 이 지역 감염이 나오, 집단 감염이 나오다 보니까 밤 열 시까지로 영업을 제한하고 대신 사우나나 찜질방으로 허가를 받은 곳들도 영업을 금지하는 건 아니고 영업을 할 수는 있도록 했습니다.
자, 백신 얘기를 좀 해보면요. 어, 지금 일 분기 접종률이 칠십사 퍼센트가 넘어섰고, 자, 오늘 정부가 이 분기 대상을 발표했는데 문 대통령 부부 이십삼 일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공개적으로 접종을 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공개적으로 접종합니다.
그럼 해-, 해외 행사 때문에 그런 건가요?
예, 일단은 이 지 세븐이 영국에서 열리는데 해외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백신을 맞아야 되죠. 그런데 이게 또 이 면역 형성까지 한 이, 삼 주 걸립니다. 그러니까 한 달 이상 좀 미리 맞아두는 게 좋은데 지 세븐 참석은 유월 달이에요.
네.
시간 여유가 좀 있죠. 그런데 이십삼 일에 맞는 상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청와대가 밝힌 것이 이번 달 이십삼 일부터 드디어 요양시설 내에 입소해 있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도 접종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음.
바로 그날 대통령이 안전성과 효과성을 스스로 몸소 보여주기 위해서 접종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거고요.
사실 정부는 안전성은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사람들이 두려워하니까.
네. 예, 맞습니다. 그 대통령이 맞는 바로 백신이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월이 되면은 고령자들에게 일반 고령자도 다 맞춰요. 근데 칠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파이자 백신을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까지는 아스트라제네카를 주로 맞게 될 것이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지금 한 오월 후반 정도에 칠백만 회분이 국내 공급될 예정이어서 이 분기는 뭐 얀센도 지금 예정돼 있고요. 모더나도 예정돼 있고 다양한 백신 수급과 함께 활발하게 맞아 나갈 텐데 상반기 접종 인구는 목표가 천이백만 명입니다.
천이백만 명이요.
네.
자, 지금까지 코로나 백신 상황을 짚어봤고요.